핑계가 아니고 진짜 핑계 아닙니다. 여기 힘이 안 들어간다. 이제 이거 패턴을 알면 네, 접속했습니다. 설마요. 설마 D에 안 보이나요? D에 있을 겁니다. D에 있죠? 아, E인 줄. 야, E. 설마 제가 이겠습니까? 지금 거의 D에서는 제일 잘하는 실력인데 제가. D짱 아닌가요? 제가 D짱? 짱 오랜만인데. 아, 1반은 7선 하겠습니다. 뭐 7선 해도 뭐 금방금방 끝난다? 이런 느낌인가? 기토. 전 수문장 맞죠? 가모 스트리머한테 최근 전적 1승 1패니까. 지금 아 근데 아까 무거운 걸 들어가지고 제가 손에 힘이 없어요 지금. 그것 좀 감안해야 돼요. 제가 무거운 걸 들고 와가지고 힘이 한 개도 없어요. 잠깐만요. 무거운 걸 들고 와가지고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? 여기 힘이 안 들어가요. 20kg 정도 무거운 걸 들고 왔더만. 와, 안된다. 오늘 너무 힘들다. 힘이 안 들어가요. 힘이 안 들어가지만 <laughs> 그래도 뭐 이기는 건 지장 없다. 수련은 안 했습니다. 이거 뭐 이런 게임 뭐 수련. 아씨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오늘 손이 너무 아프네. 손이. 핑계가 아니고 진짜 핑계 아닙니다. 여기 힘이 안 들어간다. 아이씨. 아이고. 기토산 다음 예약해봐. 오케이. 아, 이거는 팔이 너무 아프다 진짜. 근데 진짜 짱풍님 팔이 너무 아프다.
예예. 아, 근데 너무 아프다. 희한하네. 조이스틱 잡으니까 겁나 아프네. 안 통하죠, 그런 거? 안 통해요. 오케이, 오케이. 중단. <laughs> 아, 저게 저렇게 딜캐가 되냐고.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왁싱은 맞아봤어야지 뭐. 안 맞아봤구만. 아이, 뭐냐고 이거. 바로 쏜다. 이제 이거 패턴을 알면 제노 바로 잡기. 이거 패턴 안다고요 이제. 아, 잠깐만요. 이거 안다니까 이제. 이거 한두 번 당해봅니까 이거? 바로 잡아버린다고. 다 알아요 이제. 무섬주. 아, 이거 겁나 아프네. 뭐 하는 거야 이거. 잠깐만. 아, 이걸 또 맞네. 이걸 요새 맞는 사람이 있나? 가만히 있으면 잡아야지 뭐. 아니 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로 하겠다. 똑같은 플레이로 계속 하겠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린님 안녕하세요. 아, 팔이 너무 아프다 근데. 팔만 좀 덜 아팠어도 팔이 좀 많이 아프네요. 여기가.
네네, 잘 쉬고, <laughs> 아, 쉬었다기보다 잘 추스리고 왔습니다. 잘 추스리고 왔습니다. 나 오늘도 안 올 줄 알았다고요? 오늘도 안 오면 사람인가요? 자, 아무리 근데 길게 해도 3일은 안 쉽니다. 뭐 어찌됐든 일부러 쉬진 않았지만 웬만하면 3일은 넘기지 않는다. 아, 뭐 이리 때리는데 이거. 와, 두 방짜리였나 저거? 두 방짜리 뭐죠? 두 방짜리 있었나? 아, 추스려야죠. D등급에서 제일 잘하는 그 D등급 수문장을 뺏겼기 때문에 제가. 아, 뺏겼다기보다 그냥 한 판 넘겨준 거. 최근 전적 1대 1승 1패입니다. 1승 1패. 안녕하세요. 이걸 맞아줘? 이걸 맞아준다? 이걸 맞아준다? 안 먹히죠. 안 먹혀. 점프 뛰겠지. 당연히 점프 뛰어요. 수랑카 걸렸어요. C등급요? 네, C등급 가야죠. 얼마 안 남았어요, C등급도. 다음 주 중에 아마 C등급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오네요. 바로 걸리죠. 이런 거 안 통한다니까요. 2등급도 아니고. 아, 올해는 가냐고요? 이런 거 안, 나르는 캐 이런 거 누가 통합니까? 아, 잠깐. 지금 살살하네요, 보니까. 살살하는데 저래가지고 못 이기지. <clears throat> 올해 안에 가겠나. 이번 주, 다음 주 중에 갑니다. 다음 주 중에 갈게요. 가만히 있을 줄 알았지? 가만히 있을 줄. 아, 까비. 한 판 이기나요, 간만에? 간만에 한 판 이기네요.
저거 씨, 블루마리 저거 잡는 거 좀 그냥 계속 맞고 있으면 계속 맞아. 저거는 적당히 해야 되는데. 아, 요거는 첫 판이라서 7선입니다. 7선하고 나머지 5선 갈게요. 5선. 똑같은 패턴은 이제 안 걸려요. 저는 제일 바보 같은 게 똑같은 거 계속 걸리는 거거든요. 안 걸리죠. 바로 풀어버려요. 중단. 알고도 못 막는 중단. 중단. 와, 저거 얼마나 빠른 거야, 중단. 중단. 아이씨, 일직선. 아, 경험치 많이 쌓였어요. 이게 아무리 킹오브 이게 밥은 무시를 못해요. 짬밥은 아시죠? 군대 짬밥 비슷한 건데 군대 짬밥보다 더 무서운 게 킹오브 짬밥. 아이씨, 제가 올해 23년째거든요. 킹오브 짬밥. 뭐야 이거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 약손 뭔데 저거? 아, 뭔데 약손이고? 아, 뚜띠 이거 좀. 장구한 진짜 꼴도 보기 싫어요. 사케 완전 사케 중에 사케인데 친캔 사이 요새 안 나오니까 장구한을 해. 딱 생긴 것도 좀 닮았는데 보니까 생긴 것도 닮았어요. 어떻게 자세히 보니까 머리만 없으면. 아, 무슨 가도유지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성장민님 오셨구나. 오늘 그 스타 안하고 킹오브 좀 하려고요. 나중에 뭐 일단 보고 뭐 할 것 같으면 좋고. 스타 4대1을 제가 어제 말을 잘못했어요. 말을 잘못했고 4대1이 그 4대1이 아니고 컴퓨터 4대1 컴퓨터 4대1 컴퓨터. 잘못 얘기 들으셨는갑네. 제가 말은 똑바로 했을 건데. 아, 이거 참. 중단 안 걸리나 이거. 아, 역가도 이거. 완전 사기잖아. 계속 뛰어, 계속 뛰어 그래. 계속 뛰어. 아이고 씨. 아, 어제 재밌어. 어제 그 제가 게임 할 수 없는 그런 거였어요. 게임을 할 수 없어가지고. 아, 치킨을 쏘 이거. 왜 쓰는 거 이거. 어디 도망가. 아, 까비. 막았으면 끝났는데. 사람 4대1 아니고요. 아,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거 뭐야 이거. 아, 비용 씨. 잡아버려. 잡는 건 안 통하죠. 그걸 또 어쩔 수 없어요 이것도. 아, 이거 구르는 버릇 좀 고쳐야 된다. 뭐만 하면 구르네. 상대가 눈치채기 쉽거든요, 저래 버리면.
<clears throat> 생각대로 착착 된다고요? 생각대로 착착 된다. 생각대로 착착 된다. 그러기 쉽지 않은데, 킹오브란 게. 생각대로 착착 된다라. 이게 가능하나? 가능해요? 아, 이것도 왜 당한? 아, 뭐야 이거? 걸렸고, 생각대로 착착 되네. 생각대로. 생각대로. <laughs> 아, 좋아. 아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라고요? 오랜만은 아닌데. 오랜만인가요? 아, 뭐, 아니, 잠깐, 방금 뭐야, 이거. 뒤로 저렇게 뛴다고? 아, 어제 스타요. 보다 말았습니다, 저. 다른 거 뭐 하고 있어가지고. 그 하수들 경기는 또 제가 잘 보는 스타일이 아니라 가지고 노잼 느낌이라서. 아, 씨. 이게 걸리냐고. 무슨, 뭐 최강이네, 최강이야, 하이데르. 하브루신이 아니구만, 이거 지금. 제일 좋네. 아, 이게 짧아. 아, 손 굳었다. 아, 손 굳었어요. 너무 오랜만에 했다. 너무 오랜만에 했어. 아. 야, 가시고. <laughs> 손이 굳었네요, 확실히. 안 걸리죠, 이제 계속. 마음 한두 번 걸리는 것도 아니고. 아, 안 맞냐고, 이거.
제일 사기 저거. 불 쏘는 거 제일 사기 저거. 아, 답도 없다 진짜. 첫 판은 7선이고 나머지 5선입니다. 아, 때리라고 했는데 못 때린다. 얘는 역가드가 없나요? 예, 역가드가 있었지 싶은데 없나? 안 되나 역가드가? 이런 거 역가드. 와, 씨. 아, 안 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다. 와, 저 오리겐 완전 개사기네 저거. 오리겐 저거 뭡니까 저거. 아니 말도 안 되는 걸 이런 거. 아니 저거 앉아있을 때 저것만 쓰면 되겠네 그냥. 이거 모르시나? 이거 모르세요? 약손에 잡기, 또 약발에 잡기. 모르시나요 이거? 너무 하신다. 아이 뭐야 이거는. 좋아. 방금 저게 반격기예요? 오리겐이? 저거 오리겐이 지금 반격기면 말이 안 되는데. 안녕하세요. 가만히 있으면 잡아야지. 아싸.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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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3번까지만 가면 모른다. 이 죽어라 씨.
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